자, 들어갑니다. 화이팅 하자. 아. 자, 정신줄 놓지 말고, 선생님도 이거 지금 한 두 번째 보는 거기 때문에 또 새로운 게 또 중요한 게 뭐가 나올지 있으니까, 내가 선생님이 이거에 집중을 못하고 너네 눈빛을 보고 있고 막 눈이 졸리나 안 졸리나 막 이거 멍 때리나 이런 거 확인하고 있으면 수업 질이 떨어지니까 나는 이것만 볼 거야. 이게 요거에 나는 빠져 있을 거니까 니네는 선생님 강의에 빠져 있어야 돼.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돼. 나도 여기서 또 이제 한번 보니까 또 중요한 게 또 팍팍 나온단 말이야. 자, 일단은 G1이 들어갔나?
네.
네. GLA.
G1부터
아, 이건 거의 쓰레기 문제구나. 자, 그래서 여기다 안 써있구나. 자, 자, 여기 출제 예상, 부전자전. 부전, 부전, 모전입니다. 부전, 모전. 그러면 속담이 뭐야? 속담으로.
부모는 서로 닮는답니다.
아이씨. Like father, like daughter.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가정은 서로 닮는다.
이게 속담이니까 학교 선생님이 속담으로 낼 수도 있다.
또한
주제.
이게 주제입니다.
좀 모전이랬어.
아,
그래서
아, 틀리다.
속담이 주제예요. 너 승하. 아빠 닮았던데 뭐.
저요?
어.
어디 가요?
아빠 닮았어.
나 얼굴형이 아빠랑 아빠 닮긴 했는데.
그러니까 이거 예를 들어주려고 그런 거야. 너무 또, 어.
음.
자, 들어갑니다. 자, whenever I look into my daughter. 나의 딸을 갖다가 볼 때마다, 에멀리의 face in, 어?
볼 때마다예요? 볼 때마다.
여기, 뭐뭐 할 때마다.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내가 나의 딸 에멀리의 얼굴을 볼 때마다 I think, 나는 생각합니다. 뭐에 대해서? 힘에 대해서.
부심이 아니라 아, 부성.
아버지, 부성의 힘을, 아버지의 힘을 그냥 해도 돼.
<laughs> 힘에 대해 생각하게 된다.
부성의 힘을 갖다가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부심. 좋아. 그녀의 얼굴은, 자, remind A that, that, 이렇게 되는 거야.
상기시킨다, 나에게 미안.
여기 that은 접속사예요. 자, 빠바에서 어법 한 두 개 내죠, 또. 자,
봐봐요.
자이.
자이.
헷갈리셨다.
자, 그녀의 얼굴은 나에게 상기시켰다, that 이하를. 이거 왔으면 안 되고요. I had given her. 내가 그녀에게 줬다고. More than, 뭐 이상을, 단지 나의 이름 이상의 것을 그녀에게 줬다고. 자, 여기 more, less 쓰면 안 되고요. Like me, 나처럼 그녀는 뭘 가지고 있다? Freckles. 주근깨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떤 주근깨냐면, 자, 이게 꾸며줘서 ing. Stretching.
뻗침.
펼쳐져 있는. 뭐, 전반에. Bridge of her nose.
콧잔등.
콧잔등 전역에, 쫙, 이 콧잔등에 뭐야? 주근깨가 펼쳐져 있는 주근깨를 그녀도 가지고 있습니다.
밴드.
거의 뭐와 같이? 밴드처럼. The skin, 그녀의 around her, 그녀 주변에, 눈 주변의 피부는 또 form이 동사고 얘가 동사, 주어니까 form에 s 붙여야 되죠.
형태를 유지하다? 형태를 만들다?
만들다. 자그맣고 얇은 선을 형성하고 있다. 그리고 그 라인은 뭐와 일치한다? 나의 것과 일치한다. 자, mine을 갖다가 me로 바꾸면 틀립니다. 자, 이거 왜 me냐, mine이냐면 my line을 받아줘서 한 단어로 바꾸면 mine이 됩니다.
My line.
자, 그 선은 나의 것과 일치합니다. When Emily smiles, 에멀리가 웃을 때 나의 엄마는 나에게 말하십니다.
그녀는 단지 너.
She looks just like you. 그는 단지 너처럼 보여. Other thing in her. 그녀에게서 다른 것들은 are 앞에 자르고 things가 주어. 그녀 안에서 다른 것들은 뭐다? 나의 반영입니다. 반사입니다. 자, 요거 학교 빈칸 넣기로 한번 대비를 해보세요. I see myself. 자, 그녀에게서의 다른 것은 나의 반사니까 똑같다는 얘기예요. 나의 것이 있다는 얘기야. I see myself. 나는 내 자신을 봅니다. Most clearly. 가장 분명하게. 그녀의 눈 속에서 내 자신을 보게 됩니다. 즉, 여기서 창문인 The window to her soul. 그녀의 영혼의 창문인 그녀의 눈 안에서 분명히 나를 봅니다. 샷. 자, like me. 나처럼 에멀리는 뭐를 가지고 있다? Drive. 충동을 가지고 있다. 욕구를 가지고 있다. 뭐 할? 성공할. 그리고 try anything. 모든 것을 시도합니다. 자, who needs to wait for instruction? 누가 그 지시사항을 기다리는 것을 필요할까요? 누가 지시사항을 기다리는 것을 필요할까요? 지시사항 받을 필요가 없는 거야. 그 전에 막 뭔가를 해보려고 하고 막 욕구가 장난 아니야. 나 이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고 뭐 자전거도 사고 싶고 자전거도 사고 싶고 뭐도 하고 싶고 막 그런 거 있죠? 어? 나 뭐도 하고 싶고 막.
그녀는 말하곤 한다.
자, 그녀는 used to tell, 말하곤 했습니다. 그녀 자신에게. As she attempt to, 자, 시도할 때 attempt to 동사원형. 높은 바, gymnastic class, 체육 수업에서 높은 바, 이렇게 높은 바를 하려고 시도할 때, 넘으려고 시도할 때, 한 번 이상 넘으려고 시도할 때, 그녀는 한 번 이상 실패했습니다. 또한 또 한 번 이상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high bar는 철봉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뭐 어려운 거는 없고, 그냥 이거 부전자전. 그리고 이게 어법 문제로 냈기 때문에 좀 어법 문제로 내기는 좀 그렇잖아. 학교 선생님 너무 공부 안 하는 것 같잖아. 그래서 어법으로 내기는 좀 그렇고, 요 like father, like daughter. 요게 속담이니까, 이거 한번 좀 학교 선생님 좋네. 이런 거 좋아해요, 학교 선생님. 속담 같은 거 좋아해요. 자, 그 다음, 네모안에서 맞는 표현으로, 자, 2번. 뭐 있나? 주제. 운전 중 휴대폰 사용 금지를 위한 노력. 운전 중 휴대폰 사용 금지를 위한 노력. 빈칸 문삽. 자, despite죠? despite는 뒤에 명사니까. 명사니까. 자, 이렇게 명사가 나왔네요. 자, 그럼 뭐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주법 금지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국가적인 캠페인에도 불구하고.
어, 선생님, 그러고 보니까 G를 어법상 틀린 거 안 봐도 돼요. 잘못된 형태로 공부할 수 있어요. 어? 그거 했어. 언제? 홈스. <laughs> 너무 집중했나 봐요. <laughs>
자, 국가적인 캠페인에도 불구하고 뭐 하기 위해서? Prevent texting from behind the wheel. 어떤 캠페인? 막기 위한 캠페인. 문자 보내기를. 뭐로부터? 운전 중에. Behind the wheel은 운전 중에. 막기 위해 전국적인 캠페인과 그 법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어 동사. 사람들의 수는, 자, 얘를 꾸며주시고요.
문자 보내는.
문자 보내는 사람들의 수는, 아직 동사 안 나왔네. 자, 이렇게 묶어줘야 되지.
운전하는 동안.
운전하는 동안, 자, is가 동사. 그러면 주어는
아, number.
the number이니까 이렇게 연결하세요. 자, 운전 중에 문자 보내는 사람의 수는 실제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rise. 이거 알지?
네.
이거 쓰면 안 되고요. 증가하고 있다! 그런 새로운 연구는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according to Traffic Safety Administration. 교통안전국에서 따르면, 이런 것만 안 해도 돼. 교통안전국에 따르면, 자, percentage of drivers. 운전자의 퍼센트는, who 가로 열고,
어떤 운전자는 보내는 문자를 그리고 사용하는
자, 문자를 보내고, mobile devices, 핸드폰을 사용하는 운전자의 퍼센트는 뭐 하는 동안?
운전하는 동안 길 위에서.
도로 위에 있는 동안. 도로 위에 있다는 것은 한마디로 운전하는 동안이지. 자, 그럼 여기서 동안인데, 요 while 대신에 전치사 during을 쓰면 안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전치사, 전치사 겹쳐서 안 되는 거야. 여기에 주어하고 be동사가 생략된 거예요. They are.
그래서 접속사를 써줘야 돼요. 자, 도로 운전하는 동안 핸드폰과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운전자의 퍼센티지는, 자, 그럼 얘가 주어입니다. 퍼센트는 주어로 취급 안 합니다. 그래서 얘가 주어라서 복수니까 have를 써줍니다. Have jumped. 자, 올라갔습니다. 0.6% 올라갔습니다. 자, 이 jump, 올라가다를 뭐로 바꿔놓고 왔다? 내려가다라고 바꿔놓으면 안 되죠. 아, 내려가다라는 것은 뭐 fall, fell, 뭐 이렇게 떨어졌다 이렇게 바꾸면 안 되겠네. 0.6%로 2009년에 떨어져서 점프해서 2010년에 0.9%가 되었습니다. 왜? 그 소식은 뭐로 왔다? 자, 그 뉴스는 come 왔습니다. 그 소식은 왔습니다. 뭐 할 때? as가 뭐 할 때? 자동차 만드는 사람과 법 만드는 사람이 trying to bring more awareness, 더 많은 인식을 가져다 주려고 노력할 때 그 소식은 왔습니다. 뭐에? 위험에 더 많은 인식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자, bring A to B지요. A를 B에 가져가다. 더 많은 인식을 위험에 가져가려고 노력함에 의해서 노력했다. 뭐의 위험? 주의 산만된 운전의 위험에 더 많은 인식을 가져다 주려고 노력했다. 그럼 한마디로 뭐야? 더 신경 쓰려고 했다. 더 운전 주의 산만된 운전으로 생긴 그 위험성에 더 많은 인식, 더 주의하려고 정부가 노력할 때. 자, 주의 산만된 운전. 자, 주의 산만된. 자, 요거 네모. 이걸 attract라고 바꿔놓으면 틀리는 어휘 문제로 대비를 하고. 자, 잘 보세요. distract. 이거 같은 말. 흩어진 scattered. 니네 학교 선생님 뭐 하나 이상한 거 냈던데, 그리고 저 승아가 헐, hell, 그거 alienation 이거 갖다 놨더니 hell 해서 이게 뭔가요?
네. 근데 alien이 좀 외계인 이런 거여서 아, 맞아.
그거 듣기도 뭐 하나 hell 이렇게 하고 써놓고.
못 들어가지고
자, 듣기 저번에
문제 풀다가 저요 듣기요?
몇 개 틀렸지? 언니? 응.
듣기는 다 맞았어요.
언니 틀렸지? 다 맞는다고 약속해놓고 틀렸네. 어?
제가 다 맞은 사람 아니야, 제 그럽니다.
너도 틀렸어?
아니요, 저 다 맞았는데.
너 100점이잖아. 자, 사실 이 안전국은 is working, 일하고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전화 사용을 갖다가 사용을 뭐로부터? 우!
아, 그 손 free하게 말하는 것으로부터. 손 안 대고 얘기하는 거.
자, from A to B지요.
아, 여기까지구나. 자, 그러면은 봐. Make는 make 목적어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make 목적어. 그러면 make 목적어 형용사는 목적어를 뭐뭐하게 만들다야.
뭐뭐하게.
목적어를 뭐뭐하게 만들다. 그러면 목적어가 여기서는 좀 기네요. 핸드폰 사용을 뭐로부터? 손이 없이 대화 말하는 거로부터 문자 보내는 것까지의 핸드폰 사용을, 이게 목적어. 어떻게 만들기로? 불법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자, is working 노력했다. 뭐 하기 위해서? 핸드폰 사용을 뭐로부터? 요거로부터 요거까지의 핸드폰 사용을 불법으로 만들려고 노력했다. 뭐 모든 주에. TSA는 said 말했습니다. 운전자는, 자, 핸드폰 장치를 사용하는 모든 운전자들은, 사용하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사용하는 운전자들은 아래다 세모치고 주어 drivers. Four times. 자, 니네 여기서 영작은 없었죠? 여기서 학교에서는 이거 영작은 없었지? 빠바 저기 자이에서. 자, 교과서에서 영작이 많이 나니까 교과서를 특히 좀 잘해야 될 것 같네. 자, 일단은 이거 알아두세요. 4배 더 뭐 할 것 같다? 사고를 날 것 같고 부상을 입을 것 같다. 그들 자신을 부상 입을 것 같고 다른 사람을 부상 입을 것 같다. 자, 여기 themselves를 them으로 바꾸면 틀리네요. 주어가 운전자 자신이니까 요 themselves. 그 다음 요것도 four times more likely to, 요거 좀 외워놓으세요. 혹시 또 여기서 내면은 영작 내면은 또 너 예디 또 헐 이렇게 해놓고 이런 그 다음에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거 four times more likely to 숙어 외워놓고 4배 더 뭐뭐 할 것 같다. 그러면 여기 뭐를 뭘로 바꾸면 틀려? Less로 바꾸는 건 너네 학교 시험 유형도 될 수가 있고 less로 바꾸면 안 된다.
네.
자, 됐고. 자, 빈칸 문삽. 빈칸 문삽이 뭐야? 자, 문삽은 in fact부터 in fact, in fact 밑에서 한 다섯 번째, 네 번째 in fact 있니?
나 왜 못 찾겠지?
아, 여기 문사?
고문장. 자, 그 다음에 3번. 자, G3의 주장 써놓으세요. 남은 시간을 자원봉사할 때 써라. 남은 시간을 자원봉사할 때 써라. 그 다음, 주제. 돈보다 더 가치 있는 봉사 할애 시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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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돈보다 더 가치 있는 봉사 할애 시간.
아, 이제 안 잡어. 에이씨. 잘라버렸어. 됐지? <clears throat> 자.
어, 그럼 요정이 떨어졌어요.
응? 어, 괜찮아. 자, while we don't have all the time same amount of money. 우리는 똑같은 양의 돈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자, 여기 강조.
안 나는
우리는 접근을 가지고 있다. 뭐에? 똑같은 24시간에 접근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 매일매일. 자, 접근 어휘 문제. Excess 바꿔놓을 수 있다. 이건 초과다, 초과. 이건 접근이고 꼭 봐. 너! 꼭 봐. 자. 자, 마지막 공연인데 너무 힘들구나. 선생님의 마지막 공연인데. 아, 너무 힘들어요. 자, 비록 몇몇 사람들이 have much less free time, 더 적은 시간을 가질지라도, 훨씬 더 적은 자유시간을 가질지라도 다른 사람보다. 자, nearly everyone. 자, 이게 주어죠.
거의 모든 사람.
Nearly, near 쓰면 안 되고 거의. 그 다음에 everyone은 무조건 3인칭 단수 취급하니까 has. 거의 모든 사람들은 약간의 기회를 가지고 있다. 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다. 자, the gift of time. 시간의 선물은 때때로 더 만족스럽다. 만족을 준다죠. 만족을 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틀렸죠. 뭘로 바꿔?
Satisfying,
Ing로 바꿔야죠. 현재 분사. 만족을 주고 더 귀중합니다. 돈보다 더 귀중합니다. 자, 니네 학교 선생님 동의어 좋아하시니까 이거에
valuable, priceless?
invaluable이 같은 뜻이죠. 가치 없는 아니야. in부터 강조야. 또 priceless. 가격을 측정할 수 없이 매우 귀중한. 근데 안 되는 건 뭐야?
에,
Valueless. 가치 없는. 이건 반대말이에요. Alienation 막 그런 거 해놓을까봐. 니네 학교 선생님 참 이상한 거 시도를 해. 그냥 내던 대로 내지. 승아 당황하게 만들고 그래.
근데 어차피 확고한 답이 있어서.
자, you can see. 너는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함에 의해서?
봄에 의해서.
사람들을 봄에 의해서. 어떤 사람? 집 없는 shelter에서, 그 뭐라 그럴까?
노숙자?
노숙자 쉼터에서 자원봉사하는 사람들을 봄에 의해서 너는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this가 의미하는 게 뭐야?
This요?
니네 학교 선생님 이런 거 좋아하잖아. 주관식.
그, more valuable than money.
그거 쓰면 안 되지.
아, the gift of time.
여기서부터. 아니, 이거 다 써야지. 이거 다 써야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간의 선물이 때때로 더 만족을 주고 돈보다 더 가치 있다는 것은 것. 이것을 갖다가 볼 수 있습니다. 쉼터에서 자원봉사하는 사람들을 보고서. 됐냐? 자, 주관식 this. 그리고 this가 나왔기 때문에 this가 앞에 문장 받아주니까 이것도 문장 삽입으로 대비를 해야겠네요. 또는 뭐하는 brought meal 음식을 가져다 주는 on wheel 운전해서 어디로 연장자에게 운전해서 자동차 이렇게 운전해갖고 저 밥 실어갖고 갖다 주는 거 있죠? 음식을 가져다 주는. 자, 얘하고 얘가 병렬이네. 그래서 맞고요. If you are willing to volunteer, 너가 기꺼이 자원봉사 하고자 한다면, 요거의 반대말, 기꺼이 뭐뭐하다의 반대말이 뭐야?
Unwilling.
그것도 있지만, 그보다 reluctant. 마지못해 뭐뭐하다니까 이거 들어가면 틀리죠. 만약 너가 기꺼이 자원봉사 하고자 한다면, 많은 단체와 프로젝트가 있다! That 어떤 프로젝트냐면, 기꺼이 너를 환영하는. Wherever you do! 너가 어디 있든지, whatever you do! 너가 무엇을 하든지, 그것은 거의 확실하다. 교육적이고 즐기만 하고 보상을 주는 것이, 보람을 주는 것이 확실하다. 자, 여기서 rewarding이 보람을 주다죠. 그러니까 ed 붙이면 안 되겠지. 자, 남은 시간 자원봉사 활동에 써라. 뭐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다. 아하, G4. G4. G4가 먹고 싶네. G4. 야, 근데 이제 어저께 종진아. 어저께 이렇게 내가 수업을 이렇게 네 명이 있어, 반에. 다른 반인데. 네 명이 있어. 어? 근데 네 명 수업을 이렇게 해줬어. 어? 그러더니, 너의 입장과 똑같은 여자애가, 시험 범위도 우리 학원에 제일 많은 여자애가, "선생님, 저도요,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헐, 벙쪘지.
얘 아니에요, 얘? 주연이 아니에요.
이렇게 할 수가 없어. 혼자는 이렇게 할 수가 없어.
저도 혼자 할 때 이렇게 안 했잖아요.
어, 혼자 할 때는 이렇게 얘가 해석하는 것만 보고 중요한 거 탁탁탁 찍어주면 되는데, 지금 혼자가 아니기 때문에. 자, G4 들어갔습니다. G4. 자, 이거는 해석 테스트, 내용 일치하고 빈칸으로 나오는데, 이거는 해석 테스트 꼭 봅니다. 이거는. 내용 일치로 꼭 나오니까. 자, 해석 때 쓰고 보니까 잘 보세요. 내용일치로 나올 것 같습니다. 자, The highest lake in the West Island. 섬을 가진 가장 높은 호수는 올바코입니다. 티베트에. 자, 올바코는 섬을 가지고 있어. 섬을 가지고 있는 호수예요. This lake, 이 호수는
가지고 있다 표면을.
가지고 있다 표면을.
어떤 표면이냐면.
자, 어떤 표면이냐면 5290m의 표면을 가진 어디 위? 해수면 위입니다. 해수면 위 5209m의 표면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해수면 5209m에 위치해 있다는 얘기예요. 티벳은 또한 알려졌다.
알려졌다. 세계의 지붕.
뭐로서? 세계의 지붕으로서. 그러면 왜 세계의 지붕이 왜 높다라는 얘기죠? 세계의 지붕이니까 엄청 높다는 거지. It is, 그것은 거칠고 건조하고 차가운 고원지대이다.
거칠고 메마른
자, 여기서 it은 티벳이 되겠죠. 자, 고원지대입니다. North of the Himalayas. 히말라야 북쪽에 있는 차가운 고원지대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티벳은 아주 춥습니다. 겨울에. 그리고 windy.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붑니다. All year round.
네, 수많은
1년 내내. 자, 매우 춥고 바람이 붑니다. 1년 내내야. 자, 그리고 rain, 비와 녹은 눈이 흘러 들어갑니다.
눈은
무수히 많은 호수에. 수십 개 호수에. 자, four of them 이게 틀렸죠? 자, 이게 which로 바꿔야 되죠? them으로 하면 얘가 주어고 얘가 또 동사가 되잖아. 그럼 여기도 주어, 동사, 주어, 동사인데 여기 접속사가 없잖아. 그래서 접속사 기능을 하는 them 대신에 뭘로 바뀐다? which로 바꿔줘야 된다. Four of which. 자, 그리고 그 네 개는 그 호수 중에 네 개죠. 요 lake가 which가 lake를 받아주니까 그 호수 중에 네 개는 뭐다? 간주되고 있습니다. 신성한 것으로. 뭐에 의해서? 지역 사람들에 의해서. 호수 모두가 신성한 걸로 간주돼? 아니면 네 개만?
네 개만이.
네 개만이야. 내용 일치. 그래서 내용 일치 잘 보라는 얘기야. 해석 대충 대충 한 애들은 다 틀려버립니다. 자, 그 다음.
매우 작은 식물이 있다.
거기엔 매우 작은 식물이 있다. 초목이 있다. In the stark. Stark가 뭐야? 황무지고 돌이 있는 환경 안에 거의 식물이 없습니다. 자, 너네 학교 중간고사 시험 나왔지? Little하고 few 물어보는 거. 그래서 few 쓰면 안 되죠? 여기 단수명사니까. Little 단수명사, few 복수명사. 맞지? 자, 문 닫아버려, 문 닫아버려.
주연아.
저 불만 꺼, 불만. 또 올 애들 있어. The only tree. 유일한 나무는, 자, in the most sheltered valley. 가장 보호되어진 계곡 안에 있습니다. 자, 유일한 나무는, 지금 여기 뭐야? 이 초목 나오고, 그 다음 뭐야? 이렇게 나오는 거죠. 나무로 받아줬지, 초목을. 어? 그러면 요거 문삽, 또는 요거, 둘 중에 하나 문삽. 오, 깜짝이야. 아하. 야, 띵아. 띵아.
돼지야.
띵아. 어.
없는데 두 명이 가죠.
어? 어?
두 명 말고.
하나. 자, 유일한 나무는 가장 보호받는 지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those, 그러한 것들은 그래도 종종 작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것들은 작습니다. Yet, 그러나, 자, for all. 자, for all에다가 무슨 뜻?
전부. 전부.
자, 뭐뭐에도 불구하고,
아이고.
뭐에도 불구하고, 그것의 황폐함에도 불구하고, 이 땅은 친절합니다. 왜 친절할까? 자, kind, 네모치고. 막 적대적이다 이렇게 바꿔놓으면 안 되겠네. hostile이 적대적입니다. 인간은 뭐 근처에 산다? 호수 근처에 삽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은 건강하게 자랍니다. 자, 여기서 they가 뭐야? 건강한 농작물을 그들이 재배합니다죠. 자라다가 아니라 grow 가 human이 되죠.
They는 human.
그러면 친절하다. 친절하다. 환경이 그래도 이 땅은 친절하다. 그래서 인간은 그 호수의 근처에 살아서 그들은 건전한 작물을 재배한다. 친절하니까 작물, 건전한, 건강에 좋은 작물을 재배하지. 그럼 이 문장 뭐, 언제 나와야 돼? 친절하니까 이렇게 재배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요거 문삽도 보고. 근데 개인적으로 내용일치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내용일치하고, 그 다음에 문삽 정도, 아니, 저 글의 흐름. 아까 문삽 정도 이렇게 보고,
주제가 뭐예요?
어? 주제는 없어요. 어떤 지명에 대해서 내용일치 정도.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 자, 이거, 잠깐만, 선생님. 저 쪽쪽이 하나 빨고 올 테니까, 쪽쪽이. 거기 좀 불러갖고 좀 써줘. 불러줘, 애들.
아, 어디까지요?
그 주제하고, 그, 선생님 한 대까지.
네.
시간 아끼, 어?
지오.
어, 꺼. 아, 그거만 누르면 돼. 아, 그거 말, 어, 그거 눌러. 오케이.
지오 주제.